네, 안녕하세요. 이십 프로 티비 사월 이십구일 방송 이 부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저희가 다섯 개 종목을 어렵게 어렵게 또 가지고 왔습니다.
뭐, 네. 네. 네.
네.
네, 일단 뭐 저희 방송 또 고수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 일단은 저기 어떤 종목이 이십 퍼센트 빨리 달성하는지 네, 저희 그런 보고 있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매주 다섯 개씩 뭐 저희가 이제 고수님들 말 방송하신 거 가져와서 종목을 좀 분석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 뭐 첫 번째 종목 바로 갈까요?
네. 네. 네, 첫 번째 종목은 에코바이오입니다.
네.
에코바이오 작년 구월 달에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수소 충전소 테마로 그때는 얘기를 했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게 그 어제 그 바-, 정부 정책으로 바이오가스 의무화 비율을 높인다는 뉴스가 나면서 네. 관련 종목들 몇 개가 상한가를 가는데 그중에 이제 에코바이오도 포함이 되었죠.
네. 일단은 뭐 의무 생산, 팔십 퍼센트 의무 생산해야 된다.
예.
이런 어쨌든 기사가 나왔고, 일단 작년 구월 달에 우리가 육천이백십 원으로 뭐 그때도 말씀해 주셔서 추적을 해봤는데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바로 찍어버리고, 굉장히 네, 시월 말에 지지부진한 모습, 그리고 올해 초에도 뭐 크게 지지, 뭐, 뭐 반응이 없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저때 장이 엄청 안 좋았었기 때문에 뭐, 뭐 없었습니다. 예.
지지부진한 모습 보이다가 금요일에 상한가 쳤습니다.
네. 상한가 갈 일인가 이 뉴스가 저도 좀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바까지 반응을 하나.
네.
<laughs> 네.
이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이 상한가가 갔는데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일봉으로 봤을 때는 어, 이 상한가는 더 이상 먹을 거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은 주봉 보십시오.
네.
야, 이렇게도 띄웁니다. 하루 만에.
그렇죠. 이,
참 정말 이거 보유하고 계신 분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고, 월봉을 보시면 참담합니다.
그렇죠. 예.
네, 만, 저기 삼천오백 원이었다가 이제 육천 원 갔습니다. 가격이 만 원까지 가던 종목이었죠.
그러니까 요, 이, 사실 뭐 자, 전 잘 해석이 잘 안 됩니다.
네.
이런, 이런 종목들은.
네. 이거 진짜 오랜만에 가져와서 이, 이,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일단 시총이 칠백십구억,
예. 그렇죠. 예, 예.
매출은 백육십팔억에 뭐 적자 나고 이런 기업입니다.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요 바이오가스 팔십 퍼센트 의무 생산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뭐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뭐 단순 이슈로 끝날지 아니면 다음 주에도 상승을 해가지고 좀 더 좋은 모습 보일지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그렇죠. 네. 네. 이제 뭐 세력이 조금 뭐 들어왔다고 볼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일단 마이너스 일 점 구삼까지 지금 와 있어서 작년 구월 팔일에 자리로 다시 돌아왔다.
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lx하우시스.
네, lx하우시스.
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건설 섹터를 저 때부터 얘기를 했었네요.
네.
<laughs> 무 선생님.
네. 건설 섹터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움직일까 모르겠습니다.
예.
현대건설도 지금 잘 안 움직이고 있는데, 근데 lx하우시스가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어, 영업이익이 백삼십이 퍼센트가 상승했네요.
네.
네.
조금 이게 이슈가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작년 유월에 사만 구천팔백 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찍고요.
네. 팔백 원. 계속, 예, 하락을 면치 못하다가,
네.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까지 찍었습니다.
네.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작년 연말에 마이너스 삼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이거 뭐 희망이 없어 보였죠.
그러네요. 그렇죠.
그랬는데 올해 조금 슬슬 올라와서 지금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까지 회복.
네. 특히 어제 많이 올랐었거든요.
네, 어제 회복을 했죠.
어, 이게, 물론 그 분기 실적이 잘 나왔지만,
네.
주가가, 예.
이게 지금 월봉으로 봤을 때는 아무 지금 자리가 굉장히 뭐 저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주봉으로 봤을 때 이제 조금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일봉으로 보면은 아유 엄청 올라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땐 이 전에 이 언덕을 돌, 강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좀 의미가 있는 지금 상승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네.
그 자리가 사만 팔백 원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다음 주에도 요 상승, 이 사만 팔백 원 자리를 지켜주면서 상승을 해가 나간다면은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네.
일단 바닥에서 나오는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 네, 좀 의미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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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트로 봤을 때 굉장히 조금 괜찮다.
네.
사만 팔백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 매수를 할 때 이 전에 언덕을 돌파할 때 굉장히 의미 있게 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돌파하는 자리를 지지선으로 잡고 대응을 해나가면은 크게 부담 없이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자, 세 번째 종목은 덱스터입니다.
네, 덱스터.
네.
덱스터를 또 우리 무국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네.
네, 일단은 그 윤 대통령이 가서 뭐 가장 큰 성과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넷플릭스의 K 콘텐츠에 대한 투자, 네, 이십오억 달러.
네. 네. 삼조 원.
네.
네, 삼조 원. 자, 예.
그래서 요 이제 관련주 중에서 이제 덱스터를 딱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네.
네, 덱스터도 주가가 거의 바닥입니다. 네.
덱스터. 네, 일단 우리 목사님들 지금 낮은 거, 오십이 주 최저가 위치에 있는 것들, 그런 거를 지금 가라고 지금 뭐 리스크 낮게 가라고 하시죠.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좀 편안한 매매를 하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작년에도 이만 오천 원까지 갔었는데 지금 반토막이 났고요.
그렇죠.
뭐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시총이 이천칠백삼십사억 원 정도 되고요.
네.
뭐 실적은 육백오십구억인데 계속 적자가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최근에 저기 분기 실적은 이백이십팔억에 영업이익 사십팔억 요렇게 지금 올라왔고요.
어, 차트를 한번 영웅문 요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덱스터, 덱스터 보시면은 자, 일봉으로 봤을 때 뭐 큰 뭐 좀 움직임이 없습니다. 일봉 봤을 때 없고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는 뭐 바닥, 월봉으로 봤을 때도 크게 뭐 움직임이 뭐 없죠.
네. 그렇죠.
네.
이거 뭐 사놓고 좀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지금 무국 선생님 전략은 조금 낮은 데서 위치에 있는 걸 보고 기다리자.
네. 네, 위치. 예.
네, 지금 그런 전략을 세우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런 장에서는 그게 유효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덱스터도 그렇고, 뭐 저기 뭐 하우시스도 그렇고, 네, LG이노텍 지금 딱 말할 태웅로직스까지 다 그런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엘엑스 하우시스 뭐 다 바닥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LG이노텍도 바로 갈까요? 네,
네, LG 이노텍은, 어, 뭐 똑같은 논리로 일단 접근을 하셨고요.
네, 네,
무국 선생님께서. 근데 이제 요 LG 이노텍은 이제 기사를 보아하니 지금 현재 실적은, 어, 좀 낮게 나오지만은 하반기 실적은 좀 개선이 기대가 된다.
네, 네, 네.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제일, 네,
왜냐하면은 아이폰 십오가 이제 하반기에 나오면 전작인 아이폰 십사보다, 어, 판매량이 더 늘 것 같다.
네, 네,
네. 그런 관점에서 이제, 음, 지금 valuation이 낮으니 먼저 사서 기다리자.
네, 네.
뭐 이런 거죠.
작년 삼월에 사만, 사십일만 원.
그렇죠.
근데 지금 이십육만 사천오백 원이니까 굉장히 지금 뭐 저평가가 되어 있겠죠.
네네. 그렇죠.
퍼가 육 점 삼구 배밖에 안 됩니다. 네.
그러네요.
시총이 육조 이천오백구십구억인데 뭐 매출액이 한 이조 정도 뭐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굉장히 낮은 실적 저점 나왔다 이런 기사가 나올 법하긴 하죠.
네. 그렇죠.
네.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 종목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네.
하지만은 이 자리로 접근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왜냐면 지금 너무 혼란스럽고 오늘 제목이 또 알쏭달쏭 아니겠습니까?
네, 알쏭달쏭. 네.
알쏭달쏭. 알쏭달쏭 뭐 자리하고 차트 낮은 쪽에 있는 거 보고 뭐 기다리자 이런 전략을 세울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누군들 안 그렇겠습니까?
네, 테마가 지금 좀 안 보이고 지금 종목별로 실적에 따라 움직이나 그런 또 생각을 받을 정도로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엘지이노텍 뭐 큰 진짜 부담이 없, 없습니다.
그죠? 네. 네. 네네.
예, 이런 좀 잡고 그 에코바이오처럼 이십 뭐 상한가 때리면은 바로 뭐 나온다는 그런 전략으로 접근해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자리가 낮은 걸 사서 기다리다가 급등 시 패대기 치고 나오는 전략.
네, 그렇죠. 미련 없이 바로 팔고 나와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마지막 종목.
네, 태웅로직스.
아, 태웅로직스.
네. 네, 태웅로직스가 또 우리 무구 선생님 픽이거든요.
네. 예, 예.
어, 이 회사 좀 살펴보면 일단은 저 시가총액이 천구백억대인가? 그런데 매출이 일조 삼천억이 나오는 회사예요.
네. 아, 그렇습니까? 한번 볼까요?
네.
태웅로직스.
네, 일단 기본적 분석부터 한번 보시죠.
보겠습니다. 태웅로직스 시총이 천구백십일억.
천구백이십억.
네.
예. 근데 매출이, 작년 매출이 일조 삼천억, 영업이익이 백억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늘어나가고
와, 일조 삼천억에 영업이익이 천백억. 뭐, 뭐 하루에 일 년에 하나씩 회사를 만들 수 있네요.
예, 퍼 이 배.
네.
예.
최근에 보니까 또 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있네요.
예, 지금 대상은 어떤 사모펀드로 지금 돼 있는데, 네.
네. 주당 사천칠백육십구 원. 이 뭐 금방 가까운 자리네요.
그렇죠. 근데 이 뭐 받으면 올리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우디의 교통물류 장관이 방한을 한대요.
네.
그러면 항만, 물류 이런 쪽 주식들이 반응을 하겠죠.
그렇죠. 네. 네.
태웅로직스 차트를 보시면 이미 반응 한번 한 것 같습니다.
태웅로직스 차트를 또 한번 볼까요?
네네.
태웅로직스. 어우, 네.
네, 이렇게 예, 거래량 실린 양봉이 나와.
조금 흐름이 있었네요. 네, 여기가 좀 의미 있네요. 거래량 실렸네요, 한번.
네,
그치, 점점점 거래량 떨어뜨리면서 했는데 또 양, 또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또 조정 주고 있는데, 아, 지금 조정 주는 자리에서 한번 매수를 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요 회사가 그 현대로템의 전차를 이렇게 운송해주는 어, 물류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아, 이거 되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자리인 것 같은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언덕, 전 언덕을 돌파한 게 오, 오천팔십 원 정도 됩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여기를 만약에 내, 내일부터 다음 주까지 지켜주셔서 한 오천백 원 뭐 계속 이렇게 해준다면은 오천팔십 원을 저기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기 굉장히 용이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뭐 주봉, 네.
일단 그 산자 배정 유증은 무조건 호재예요. 이거는 그 가격대를 보시면은 누가 그 <laughs> 낮은 가격으로 계속 있을까요?
네.
그죠?
그렇죠.
예, 유증을 받았는데 당연히 주가를 높- 높여야 되겠죠.
네. 어, 제가 봤을 때는 오천 원 정도 매수를 해서 육천 원 정도 이십 퍼센트 달성하고 나오는 것도 뭐 굉장히 좀 좋은 전략인 걸로 보이고, 뭐 주봉으로 봤을 때 뭐 옛날 팔천 원까지 갔던 종목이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네요. 네,
저가가 사천오백 원 정도니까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아, 어, 조금 뭐 볼 수도 있고, 어, 뭐 대응하기 굉장히 괜찮은 종목인 것 같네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물류 쪽 사우디 요 얘기를 가지고 한번 스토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다섯 개 종목을 어렵게 어렵게 또 <laughs> 구해왔는데, 아, 정말 혼돈스러운 장세고요.
네, 네, 네.
네, 네,
어떻게 될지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